급하게 부랴부랴 준비를 했는데 오늘은 이렇게 위에는 나시랑 이 자켓을 입어줬고 밖에 비가 와서 날씨가 엄청 습하더라고. 그래서 아래는 쿨 머메이드 치마랑 밑에는 이렇게 샌들 신어줬어요. 스키다시. 이런 거 빠빠빠이 먹고 치우자.
어.
응?
바지락 참낙지 먹어, 누나.
응.
낙지, 낙지도.
오빠 장어 먹어봐.
그러니까 이거 장어는 안 먹어? 이런 거 다 필요 없어, 근데. 쓸데기 없어.
왜?
그치?
쓸데가 없어?
어, 쓸데가 없어.
<laughs>
꼬리 먹어, 꼬리. 꼬리가 맛있어.
어, 저기가 먹어야 되는 거 아니야?
아니야.
나 이거 쓸데가 없는데? <laughs>
쓸데없는 애새끼 말고.
근데 자막 먹었어.
아, 근데 왜, 왜, 왜 이렇게 늦었어요?
아니, 택시가 안 잡혀. 지금.
아니 택시를 왜 잡아?
아, 맞아.
그, 그거 전화하면 되지, 콜택시.
그러니까 요새 돈 안 나오는데. 야, 아니.
어.
했어. 나 고졸당했어.
다가 그다음 옷, 옷, 옷 그거 하고.
어머머, 가봤어.
어, 다 봤어. 옷 다.
와, 횟집에 통닭도 나와, 통닭도. 명란밥까지. 자기야, 통닭 잘 뜯네.
오빠 또 뭐야?
<laughs>
그냥 인생게, 인생게, 인생게 그냥 그냥 이걸로 이렇게 하면 안 돼?
아무도 할 생각 안 해. 김 위에 밥을 올려.
응!
밥. 맛있어?
안 돼, 안 돼.
응, 근데 포장도 조금 올려.
밥, 안 돼, 안 돼. 밥 더, 더 덜어. 밥 덜어.
밥 덜어? 밥이 조금 들어가는 거야?
아, 왜 자꾸 밥에 집착해? 오빠, 왜 그래? 밥에 왜 이렇게 집착해? 밥 안에.
아, 이거?
음! 회를 올려. 회를 두 점 올리면 돼. 회를 두 점 올리면 돼. 회를 두 개 올려.
어, 그러면 되네. 명란 너무 많이 넣으면 짜다. 회를 두 점 올리면 되네.
아, 그래? 그러고 명란 올려.
오빠, 좀
밥이 많으면 그냥 회를 더 올려.
아, 그러네. 회를 두 점 올리면 되네.
그러면 돼. 어.
짠.
와, 맛있겠다.
아, 다 두 점씩 네.
자, 우리 짠. 야, 여기 없어. 없어, 왜?
짠!
나, 나 없어. 나도 없어.
아, 각자 알아서 따르세요. 짠!
어.
근데 짠.
흥분, 흥분하지 마. 다 흥분하지 마.
자꾸 진정하래.
음!
어때, 어때, 어때?
맛있다.
맛있어.
야, 나 횟집에 이거 치킨 나온 거 처음 봐.
나도. 여기가 스키가 근데 많이 나오네. 솔직히 여기가 바다만 이겼음? 진짜 맛있어. 이겼어?
그냥 그래.
에이, 웃기네. 아, 나 오빠 맛있지?
맛있다.
괜찮지? 괜찮지?
음.
잠깐, 잠깐, 봐봐. 해장거 있는 사람 손 들어.
젓가락.
나 안 먹어.
어.
오빠! 원래 물 없었어?
나 콜라 안 먹어.
물은?
뭐 있어?
물 더 가져와야 돼.
음.
와, 근육질장! 왜 그러고 걸어? 아니, 저 오빠 왜 노인네처럼 걸어? 운동할 때.
네 명이서 막 한마디도 안 해? 나 네 명이서 난 말 안 해.
아, 난 그땐 해. 왜냐면 그,
나 안, 나 안 하지?
그 정, 난 그 정적이 싫어.
나 그 정적, 나 그 정적 개 좋아해.
뭐, 왜?
나 변태야.
아, 나 싫어, 싫어, 싫어.
나 개변태잖아.
오빠 그냥 개변태 같아. 아까 전에도 막 이거 막 이렇게 막 혼자 마시고 막 가슴 까는 것도 막 좋아하고. 너 B형이야?
응.
어머 어머 어머.
개사이코네?
B형이 왜 살 거야?
오빠 A병은 사이코야.
응.
B형은 싸가지야.
싸가지야?
맞아.
나 근데 요즘에 싸가지 없다는 얘기 많이 해.
진짜? 오빠 왜?
근데, 근데 내가 보니까 B형 중에 기가 약한 사람은 없어.
오빠 너무 착한데 왜?
B형은 다 기가 세. 응.
응, 나도 거의 대부분 보면은 그런 거 같아.
응.
그러니까 기가 세다 이런 건 사람이 없는데 약한 사람은 없어.
어, 지기 싫어해.
야, 근데 얘들, 얘들아, 나 제가 할 말 있어.
지기 싫어해. 승부욕이 개쩔어.
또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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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얘기하고 싶어?
아야, 나 하나, 하나.
뭐?
네. 아니, 마지막으로
온탕이.
네.
아, 적당해야지.
네,
그러니까 들어오고 들어오고 나서 엇갈렸나 봐.
자, 잊어요.
잊어, 잊어.
매운탕 나왔어요. 이거 먹고 가요.
아, 이거 먹고 가.
개집애 같은 건 안 샀어. 우리 조카 남자 조카가 돼가지고 그 개집애 같은 공주 그런 거 안 사.
이거 몇 병째야?
야, 분명히, 야, 근데 분명히 저 사장님이 뭐라 했어? 오십 분은 안 걸릴 텐데요? 이랬잖아. 근데 오십 분에 나왔잖아.
근데 사실 왜냐면 너가 시간을 봤으니까.
어. 아니, 우리 일곱 시에 왔잖아.
얘가 시간 아까 전에 알려줬잖아.
어.
야, 이거 옛날에 그 군대
그러니까 막 늦게 나와놓고 우리가 거짓말을 치는 것처럼. 난 그 태도가 기분이 나쁜 거야.
아, 그랬어요. 이것도 아니어서. 나도 근데 화가 날 것 같긴 해. 왜냐면 우리도 회식 때 왔을 때 계속 기다려서 그거 갖다 얘기를 했었어.
아니, 그러니까 이해는 해. 그러니까 만약에 근데 저희가 바빠가지고 정말 죄송합니다 이렇게 하면 이해는 하지. 다 사람 먹고.
근데 너가 그렇게 얘기했을 때 저 사람의 말이 기분 나쁜 거잖아.
어.
알았어요. 추러스 김치 주세요.
여기 술이, 술이 없는데 술을 시킬까 어떻게 할까?
오케이, 오케이.
아, 시키지 마, 시키지 마. 이, 저, 거기가 이 차가, 이 차가.
아, 왜 술도 시키지 마?
어.
근데 이 차 어디로 가?
술이 없어 이제.
팔아주자, 팔아주자.
아, 근데 이 차 어디로 가?
<laughs> 야, 이거 이렇게 제대로 빡쳤어.
오빠 근데 여기 너무 좋다. 아지트인데 아지트? 어.
술 그만 올려.
응?
술 안주 되겠어. 아, 술 되겠어.
오빠, 원래 국에다가 좀 흘려야지 냄 잡내가 안.
언니도 여기 왔었어? 언제?
오빠 여기 되게 괜찮다.
어, 괜찮다.
근데 오빠가 아 나도 이런 이런 분위기 너무 좋아.
나도.
아니 이렇게 딱 세팅까지 완전 포차 분위기야.
아, 근데 이, 아, 근데 이거 진짜 아까처럼 싹 비올 때 왔었어야 되네. 맞지?
어.
분위기가 너무 좋다.
이거 묵은지 같은 스타일이야 여기.
나는 우리는 이제 저 저제 좀 이런 조용한 이런 스타일.
어.
현이츄. 현이, 현이추하고 윤정이 따라가면 아줌마로.
근데
오빠, 오빠, 우, 오빠 우두동 못 가잖아.
나도 이런 스타일 좋아해, 오빠.
아, 나 오늘 못 가. 거기.
오빠, 오빠.
나이 많아서 커?
그 깡, 깡, 깡패 소굴이어가지고 거기.
나이 많아서?
아, 나 못 가. 거기.
근데 그니띠, 근데 그니띠 어디 가면 시끄러운데 깡패가 중요한 게 아니라 그니띠 엄청 시끄러운데 그거 잘 맞을 것 같은데?
깡패들. 누가 누가?
그니띠.
아니야, 윤정이 나 조용해.
그니띠.
약간 이렇게 지금 내가 이렇게 하는 사람들을 만나주고 그치?
아, 여기는 연인들끼리 단둘이 오기 좋은 데야.
나가 내가 얘기했잖아.
비 오는 날.
내가 이 윤, 윤정이하고 어 윤정이하고 누구야 소희.
짠! 저번에 봤던 그 여자애? 소희는 누구야?
드셔보세요. 어,
아,
어,
감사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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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감사합니다. 바로 먹죠?
오, 나, 나 이거 좋아해. 나 이거 좋아해.
<laughs> 음.
오늘에서, 오늘에서. 쫄깃쫄깃해.
호영 호, 바로 호영을 자고 우리 집 데려가 술 마셔.
야, 나는 왜 이렇게 많이 따랐어?
짠짠짠 짠짠짠.
짠짠짠!
이거 현이츄 현이츄 이거 시그니처 짠짠짠 짠짠짠.
짠짠짠! 표정도 그렇게 해?
야, 먹어봐. 존맛, 존맛.
아.
항상 존맛.
아, 개존맛 개존맛.
개존맛. 야, 존맛.
인정?
야, 먹어봐. 존맛.
인정.
인정.
인정? 인정?
인정, 인정, 인정.
인정? 어, 인정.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추러스 뭐예요? 추러스.
<laughs> 어, 구독했잖아, 구독했잖아, 구독했다니까.
아니야! 와, 알아, 알아, 알아! 어머!
안녕하세요.
구독했다니까.
야, 진짜 찐팬이다.
오빠 왜 오늘 안 오셨어요?
어,
찐팬이다, 찐팬이다.
아, 조퇴해야죠.
다, 다 구독했어.
찐팬. 뭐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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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래? 뭐래, 뭐래, 뭐래?
표정 봐. 여스들 저희 태안 가요. 태안 맛집 부실라고요.
고기 너가
와, 너무 좋다. 아니, 내가 봤을 때는 그냥 모텔 같은데, 모텔? <laughs> 큰 모텔. 할머니네 집 놀러 온 거 아니야? 아니야?
야, 너랑 같이 골랐잖아, 새끼야.
<laughs> 아니, 미안한데, 아니 미안해, 난 이런 사진을 본 적이 없어 진짜.
야, 너랑 야, 근데 사진에도 그렇게 안 나왔어.
그러니까, 아, 그러니까 우리 단체, 야, 우리 이거 영상 올라가면 단체로 댓글에 단체로 호갱돼가지고 <laughs> 아니에요 한다.
하면 안 나와.
야, 펜션 이름도 공개 못해? 이런 식이면. 이건 수빈이 거 빌렸어요. 어때요, 여러분? 윤정이가 저 땅 보러 온 아줌마 같다는데? 어떤가요?
야, 근데 돈 있는 여자 같아요.
간지 찔이나요?
돈 없는 사람보다 낫지.
<laughs> 얘들아, 얘들아, 어떻게 맨날 좋은 펜션을 오겠어. 그냥 이런 것도 추억이라고 생각해. <laughs>
야, 근데 방은 넓다, 야.
야, 장난 아니야. <laughs> 지금 어딜 가서 모텔 두 개 잡아도 <laughs> 이십만 원 안 해. 야, 거기 시청 모텔이 더 좋아. <laughs> 뭔지 알지?
아, 두 개 하면 십사만 원.
거기 이름 뭐지? 어, 거기가 더 좋아. <laughs> 겁나 웃기네.
근데 시원하다.
애들 여기서 이렇게 쉬고 있어요. 야, 나쁘지 않아, 나쁘지 않아.
부담스러운 거?
응.
원래 그런 거 알지? 뭐지?
아.
아니, 불편한, 그 뭐라고 하는데 그 뭐라고 하잖아. 그 예를 들면은 기분 나쁘게 생각하지 말고 들어 이런 거, 기분 나쁜 거.
야, 그 말부터가 기분 나빠.
<laughs> 어, 어. 약간 그런 그런 느낌이야 지금.
이제 준비해, 준비해. 먹어도 돼.
고기 준비해?
어, 저기, 어, 이, 음.
짠이나 해, 짠이나.
바쁘네요, 거기.
응. 우린 바빠. 여기 혹시 따로 온 거 아니야? <laughs>
원래 소맥을 잘 안 먹는데 오늘은 소맥이 땡기네.
아, 와. 응.
익은 거 찾아서 먹어요.
오케이. 얘들아 많이 먹어.
응, 응.
내가 사는 건 아니지만. <laughs> 아니,
덮밥 많이 먹자. 하게 만들자. 덮밥, 덮밥 많이 먹자.
아니 네 돈이야. <laughs> 엠빵 돈, 엠빵 돈.
내 돈, 내 돈 내산.
어, 내 돈 내산.
추가로 하시면 산 갈아드리고요.
좀 이따 할 때 말씀드릴게요.
네네네. 천천히 드세요.
<laughs> 경미 빡쳤어.
나 그런 거 진짜 싫어. 사장님 눈치 챙기세요.
아, 진짜 웃기네.
사장님 눈치 챙기세요.
아니, 난 경미가 이렇게 정색하는 게 처음이야.
그럼 진짜 싫은 거야, 싸운 거야.
어. 난 오늘, 난 경미가 이렇게 의사 표현을 할 수 있는 사람이었구나를 처음 알았어.
야, 얘도 잘 안 하지.
아니, 원래 쟤 이해 안 하잖아.
잘 안 하는 편이지. 싸가지 없었어?
어?
싸가지 없었어?
아니, 그거 안 가.
왜?
약간 뭔지 알지? 누가 봐도.
너무 과해.
음.
아.
그래야 되는데.
약간, 약간 체할 것 같아.
난 약간이 아니라 겁나 짜증났어. 야, 경미가 표정 썩은 거 나 처음 봤다니까? 그러면서 뭐 더 시키실 거죠? 더 안 시키면 어쩔 건데.
<laughs> 경찰서가?
어, 더
경찰서가?
아니, 난 맨 처음에 나 그건 줄 알았어.
안 시키면 어쩔 건데.
나는 그런 식당을 처음 와, 여기가.
나도 처음 봤어.
어.
그러니까
원래
야, 그, 어, 어,
인,
그런 게 있어?
약간 근데 그런 거 있는데 이 인부터 삼 인분, 이 인부터 삼 인분 시키라는 데는 있어.
근데 미리 말을 해, 해줬으면.
근데 다섯 명이 와서 오 인분을 시켰는데 그게 뭐가 문제냐고.
음. 그니까.
난 그게 이해가 안 되는 거야.
아, 그래. 원래 두 명이 가도 삼 인분부터 시키는 데가 있어?
어, 거기 뚱이네, 뚱이네.
응, 있긴 해. 근데 그거를,
아, 그래?
나는 한 번도 그런 데는 안 가봤는데, 아니, 근데 문제는 뭐냐면, 그냥 가만히 있었어도 우리는 팔 인분
어,
어, 먹은 거.
이상을 먹는 사람들인데, 계속 강요를 하니까 더 먹기가 싫은 거지.
음. 왜 맛은 있더라, 근데.
맛은 있는데 너무 별로.
근데 난 솔직히 그렇게 맛있는지 모르겠는데?
그냥 갈비야.
어, 그냥 갈비집이야.
어, 그냥 평범해.
어.
응.
미안한데 어디 갈비집을 가도 다 그냥 이 맛은 나.
그건 맞아.
어.
하지만 강연하지 않지.
아, 그래, 잘 먹겠다.
야, 그리고, 어? 그렇게 시켰으면 에어컨이라도 좀 틀고 가지.
아, 나 이렇게 밥 먹으면서 땀 흘리는 것도 처음이네.
에어컨. 아,
원래 막 추워야 되는데 이런 데는.
맞아.
그러니까 사람이 없으니까 아저씨가 봐.
아니, 그리고 막 불판을 한번 갈았어야 됐잖아. 근데 고기를 시킬 때 갈아준다는 거야.
고기, 어, 고기 시키면 갈아준다.
아니, 그럼 불판 <laughs> 고기 안 시키면 안 가냐?
안 갈아준다는 거지.
그러니까 그게, 그게, 그게 맞아?
근데 윤정이 빠졌어?
알았어. 아니, 저기 화장실도 존나 멀어. 알지?
<laughs> 고불고불.
그 존나, 어, 무슨 미로찾기야.
아, 난 거기만 들어가면 바로 화장실인 줄 알았어.
아니야, 한 번, 한 번 돌아야 돼. 아니, 불꽃놀이 하자고 해서 나왔는데요. 지금 십 분째 저러고 있고요. 뭐 도대체 남이 하는 불꽃놀이만 세 번째 구경 중.
십 분째, 십 분째 다리 걷는 중.
위험해?
무서워.
하는 거야? 하는 거야?
한다, 한다, 한다. 윤정아, 진짜 조심해야 돼.
안 해?
뭐야?
원래 이 집에 있으면서 막 주말에 아줌마들 오고 막 상상을 그렇게 했었는데 우리 저기 한 번도 여자를 못 불렀어요.
음.
매일 체크를 해요. 이렇게. 원래는
매운 것도 적당히 매워.
그 주말에 팔월까지는 거의 잡혀 있어요.
나 원래 짬뽕 안 좋아하거든?
미리 한 근데 제가 여기 살아보니까 봄이 좋고 가을이 좋아요. 모기 같은 게 없을 때 불멍하기도 좋고 너무.
근데 넣어놨잖아. 근데도 바삭해.
음.
딱 좋아.
문제 문제 나 문제. 여기 앞에가 요렇게 생겨가지고 사람들이 진짜 많아요. 완전 힐링존이네. 짜자잔.